네, 반갑습니다. 어, 창업론 세미나 어, 칠 주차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넥스트 소사이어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했을 거예요. 피터 드러커가 어, 미래를, 도대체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할 때 결국 미래를 읽는 힘이에요. 어, 미래를 어떻게 읽을 것인가 했을 때 미래를 읽는 기준이 결국에는 어, 타임, 그 다음에 스페이스, 그 다음에 person 또는 피플에 관해서 어, 포커싱을 해서 어, 살펴보면 된다라고 했는데, 어, 시간적인 부분에서는 어, 인구 구조와 연령 구조를 살펴봐야 된다. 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이들 바뀌고 있죠. 인구 자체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고령화가 되고 있죠. 그죠? 고령화. 어, 연령 구조는 어떻게 되고 있죠? 연령 구조도 마찬가지로 그 고령화는 필수적으로 저성장을 또, 어, 나이 많은 사람들이 뭔가 성장을 이끌 수는 없겠죠. 어, 제가 아주 오래전에 한 이천육 년, 오 년, 육 년경에 음, 어디를 갔었냐면은 중국 상하이와 어, 상하이 밑에 심천이라는 데를 갔어요. 홍콩 건너편이죠. 어, 갔을 때에 그 심천에, 어, 심천에 그때 당시에 연령 구조가 심천의 평균 연령가 이십칠 세였어요. 이십칠 세. 심천이라는 도시의, 어, 평균 연령이 이십칠 세였으니까 지금 한 십오 년 정도 지났으니까, 어, 지금 한, 한 사십 대 정도 되겠죠. 그래서 그때 결국은 심천이, 심천과 상하이가 중국의 성장을 이끄는 동력으로 자, 엄청난 그 동력이, 동력이 되는 그런 도시로, 어, 발달이 됐는데, 결국에는 굉장히 다이내믹하게 돌아가는 원동력이 뭐냐면은 굉장히 젊은 사람들이 역동적으로 일하는 그런 사회가, 어, 될 수 있는 그런, 어, 기반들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이게 심천이에요. 심천 바로 이게, 어, 상하이인데, 상하이는 이보다 약간 좀 나이는 들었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푸동 지역 같은 데 보면은 이제 막 그 도약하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말도 못하게 빽빽하게, 어, 거의 뭐 백 층 가까운 빌딩들이 빌딩 숲을 이루고 있죠. 그 반면에 우리나라의 인구와 연령 구조를 보면은, 어, 결국 인구 연령 구조는 결국에는, 어, 우리나라도 굉장히 장수를 하고 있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연-, 연령 구조 자체가 산업하고 같이 연결이 돼요. 나이 많은 사람들이 나이 늦게, 많은 그 사람의 역량과 노하우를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니라, 어, 산업의 패턴들이, 산업의 패턴들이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로 변하고 있어요. 사실 저도 가장 좀, 음, 오늘도, 어, 제 어떤 제자 중에 하나가 어, 연구 논문을 굉장히 좀 이렇게 특이한 논문을 들고 왔어요. 그래서 그 친구랑 아까 오전에도 만나서 어, 어, 이렇게 같이 얘기, 점심 때 만나서 얘기를 하면서 어, 얘기를 하고 같이 밥을 먹었는데, 어, 이 친구가 하는 그, 그 회사에, 어, 이런 쪽의 회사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에스엔에스 활동이나 그 인터넷 활동이나 특히 모바일을 가지고 하는 활동들을 많이 하세요. 예를 들면은 네이버 블로그 하세요. 그 다음에 카카오 스토리 하세요. 어. 페이스북 하세요. 인스타그램 하세요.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하는 거를 가지고 이 네 가지의 활동에 양과 질을 가지고 뭘 할 것 같아요? 이걸 많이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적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저같이 안 하는 사람은 어떨까요? 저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도 안 해요. 하나는, 하나는, 하나는 한다고도 할 수 있고, 한, 인스타그램은 옛날에 뭐, 뭐, 한번, 어, 열어가지고 사진을 한 오십 개 올려놓고 거의 뭐, 이렇게 일 년에 한두 번 정도 새로운 사진을 올릴까 말까 하는 정도. 그러니까, 팔로워도 없고, 팔로잉도 없어요. 어, 뭐, 없대기보다 한 뭐, 이삼십 명, 뭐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 어, 내가 들어왔으니까, 가입했으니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있는데. 그래서 이 네 가지를 가지고 뭘 하냐면은, 이 네 가지를 가지고 평가를 해서 대출을 해줘요. 그러니까 다른 거 아무것도 안 보고, 이 사람 인적사항은 딱 이게 이름하고 주민등록번호, 주소, 땡, 그리고 뭐 이렇게 직업 어쩌고 하는 것까지. 그러고 나서, 이, 그리고 대면 평가는 없어요. 평가는 뭐냐면 이 사람의 이 네 가지의 실적만 보는 거예요. 블로그, 그 다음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음, 그 다음에 카카오 스토리. 여기에 어, 주로 사진을 올린다든지 스토리를 올린다든지 글을 써든지 하겠죠. 이 활동을 가지고 평가를 해서 돈을 빌려주는데, 이 논문의 핵심은 어, 이거에 따라서 결국에는 어, 돈을 빌려줬는데 이 사람들이 상환하는 그 비율이나 연체율이 어디가 높고 어떤 사람이 낮은지에 관해서 어, 평가를 하고 그게 관계가 있는지 좀 알아보려고 하는 논문이 굉장히 특이한 논문이긴 한데, 어쨌든 그걸 가지고 논문을 쓰려고 지금 어, 논문 모형을 좀 찾고 있어요. 그래서 어, C라는 하나만 가지고도 결국에는 이, 이 C 자체가 산업의 패턴과 같이 연결이 돼요. 굉장히 빠르게. 빠르게 연결이 된다 그러면 제가 아까처럼 이 네 가지를 들었 이유는 뭐냐면은, 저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도 속하지 않는, 하나 겨우, 인스타그램 하나 겨우 속하긴 한데 활동을 거의 안 해요. 인스타그램의 성적을 따진다면 일 점에서 백 점 따지면 저는 그냥 오 점에서 십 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카카오 스토리 안, 안 하죠. 네이버 블로그, 블로그 안 하죠. 페이스북 안 하죠. 어. 뭐 트위터도 안 하죠. 그러면은 여러분은 이 중에서 몇 가지 정도 하세요?
음. 여러분 한다 그러면은 그 이거를 운영하거나 또는 참여하거나 하는 거에 실적은 어떻다고 봐야 돼요, 여러분은. 예. 그래서 젊은 아이들은 그래서 이 네 가지의 그, 그, 그 주로 흔히 그 모바일 활동 또는 에스엔에스 활동, 이 네 가지 활동에 직장인들은 어디 많이 참석하고 전문직들은 어디에 많이 참석하고 참여하고 여기에 적극적인 사람은 어떤 사람이고 적극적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그다음에 소극적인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인지, 적극적인 사람이 일을 잘하는지, 적극적인 사람이 또는 은행에 대출을 잘 받는지, 잘 받고 나서 실제로 잘 상환을 하는지, 여기에 활, 활발하게 하는 사람이 신뢰도가 높은 사람인지 등등에 관해서 앞으로 연구할 여지가 되게 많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거는 초기이긴 하지만 어쨌든 연구 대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만 보면은 인구와 연령 구조에 따라서 이 네 가지 활동만 하더라도 인구가 그 연령 구조가 굉장히 젊은 이십 대 같은 경우는 이 네 가지 부분에 굉장히 친밀할 거예요. 그 대신 저같이 오십 대 중반을 넘어가는 사람들은 아우 저게 뭔지는 알아요. 그리고 한번 해본 적은 거의 없거나 블로그 같은 거 남이 해놓은 거는 겨우 찾아보는 정도죠. 페이스북 같은 거는 지난번에 가입하다가 복잡해서 안 했어요. 어? 인스타그램은 이게 도대체, 어, 어려워요. 그래서 결국에는 산업 패턴이 빠르게 돌아가는 것과 동시에 나이가 드신 분은 이런, 이런 새로운 뉴 미디어에 적응을 못한다는 얘기예요. 적응만 못한 뿐이 아니라 뉴 미디어를 통한 마케팅 활동 못하고요. 뉴 미디어를 통한 마케팅을 보지도 못하고요. 해석도 못하고 참여도 못하고. 그럼 이게 뭐예요? 거의 어, 좀 심한 얘기지만 어, 뉴 미디어에 관해서는 뉴 미디어에 관해서는 장애인이 되는 거죠. 그럼 장애인이면서 제 값을 받거나 제 대우를 받겠다 그러면 될, 될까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라는 거 하나 때문에 인구 연령 구조를 살펴봐라는 것 속에는 이 속의 산업 패턴도 같이 읽어보라는 얘기예요. 다음 사회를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다음 사회, 넥스트 소사이어티에 네가, 당신이 주인공으로 활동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짐꾸러기로 변할지가 좌지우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간적 개념으로 공은 뭐예요? Globalization, internationalization. 오늘도 제가 영어 시험을 어, 채점을 했는데요. 지난주에 영어 시험을 보고 영어 시험을 채점을 했는데 뭐 어, 준비를 많이 했는지 이번에는 뭐, 뭐 제가 본 바로는 어쨌든 대체로 시험을 대충 잘 본 것 같아가지고 이랬는데 음, 결국은 뭐예요?
여러분이 국제적 글로벌 스탠다드로 봤을 때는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는 지식과 커뮤니케이션 능력과 또는 어, 글로벌 활동이 가능한지, 사실 요즘에는 가능한지에 관해서도 가능하다고 하는데 그 체력이고 실제로는 불가능한 사람도 많아요. 요즘에는 뭐 비행기 예약을 한다든지 또는 뭐 가서 관광지 숙박업소를 예약한다든지 등등도 새로운 뉴 미디어가 많이 할, 어, 되고 또 여기를 이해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못 다루면 뭐예요? 나는 어, internationalization 또는 globalization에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다 그랬는데 막상 시켜보면은 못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아, globalization 하면은 참 음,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어떤 회사를 어, 조그마한 회사가 삼성 에스디에스라는 회사로부터 분사가 되어 가지고 열아홉 명의 직원들을 이끌고 어, 한 부장이 에스디에스 고참 부장이 에스디에스로부터 분사를 해가지고 어, 회사를 운영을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삼 년간, 삼 년 동안 삼성 에스디에스에서 이, 이, 이 사람들의 열아홉 명에 관해서 임금을 보장, 그리고 이제 그 하는 그런 형태로 나와서 했는데, 결국은 이 회사가 초기에 좀, 음, 나름대로, 음, 잘 또 기업을 운영해서 코스닥 상장을 했어요. 상장 이후에 나름대로 이제 상장 아시죠? 아이피오. 어, 코스닥 등록을 해서 어느 정도 나름대로 성공대로를 걷기 시작했는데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났는데, 첫 번째는 이 사장님이, 어, 지나친 자신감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이 사장님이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육십이 넘어가면 이제 산업에 관한 패턴들을 본인이 못 읽어요. 근데 본인은 뭐냐면은, 아, 나는 에스디에스에서 오십 대 중반에 나와서 이 회사를 육십 대 초반에 상장을 시킨 사람이라는 성공 스토리를 가지는데 본인이 산업을 이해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사람은 산업을 이제 이해를 못한다고 하는데 본인은 무슨 소리야. 나는 산업을 잘 이해를 해. 그리고 내가 이 속에서 잔뼈가 굵어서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 사람이 생각하는 잔뼈라는 거는 이 사람이 삼성전자를 들어갔다가 삼성 에스디에스로 옮겨가고 이 사이에 흘러가는 산업 패턴을 얘기하는 거예요. 고속도로 그 하이패스와 관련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어쨌든 결국에는 제가 봤을 때는 사장님이 물러나야 되는 거고, 사장님은 만약에 의사 판단을 한다, 한다 그러면 세컨로 생각해야 되는데 본인이 항상 주도를 하더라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어느 정도 국내에서 시장이, 시장이 꽉 차고 나서는 그 다음에 해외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는데 시장의 성장에 한계가 있어서 삼성이 사실은 에스디에스에서 분산을 시킨 거거든요. 시장이 고속도로가 거의 다 깔려졌고 뭐 하이패스 뭐, 뭐 다 만들어졌으니까 추가적으로 큰 굵직굵직한 게 나올 게 없으니까 삼성에서 분리시킨 거거든요.
그랬는데 이 사람이 생각하기는 어, 자기가 글로벌 역량이 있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수많은 제가 가지 말고 별 어, 다른 걸 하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뭐냐면은 독일이라든지 사실은 실리콘밸리라든지 등등에서 있는 그 국제 관련되는 그 아이티 대전 같은 게 항상 참석을 하시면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거기까지 괜찮아요. 그러고 나서 거기가 또 가보면 사기꾼들이 되게 많아요. 사기꾼들이. 사기꾼들이 많은데 거기 있는 사기꾼과 또는 이 회사에서 글로벌 사업은 잘할 수 있습니다 하는 사람을, 사람을 영입을 했어요. 한두 명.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글로벌 사업을 추진을 했어요. 사장님은 글로벌을 몰라요. 그럼 누가 좀 아는 거죠? 영입한 사람이 좀 알아요. 근데 그 국내도 마찬가지지만 해외도 수많은 사기꾼들이 있어요. 수많은 사기꾼들이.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 좀 더 깊이 얘기하겠지만 어, 에이전트라는 얘기 있고, 에이전트. 그러면 잠깐 얘기 설명하고 갈게요. Independent contractor가 있어요. 에이전트라는 거는 대리인이라는 뜻이에요. 대리인. Independent contractor는 거는 독립계약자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기업을 자문을 하거나 여러분이 직접 기업과 관련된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혹시 여러분들이 제품을 제조업체를 하든 서비스 업체를 하든 뭐 소프트웨어 업체를 하든 뭐 뭔 무슨 회사를 하든 간에 다른 사람들이 국내든 해외든 저를 에이전트로 해주세요라는 에이전트 계약을 맺자 그러면은 굉장히 신중을 해야 돼요. 에이전트가 무슨 얘기냐면 글자 그대로 대리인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한테 대리인을 자격을 주기 시작하면은 자격을 주기 시작하면은 이 대리인이 맺은 모든 계약은 본인한테 귀속을 해요. 이 대리인이 해서 어, 내가 이거 그, 어, 내가 아랍에 가서 팔게요. 내가 미국에서 팔게요. 유럽에서 가서 팔게요. 라고 하면서 에이전트 계약을 일단 맺잖아요. 맺고 나서 그 이후에 발생하는 모든 비용과 광고비와 사람 만난 비용과 호텔비와 등등은 본사에 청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영어 계약서를 잘 모르니까 마치 얘는 내 심부름을 하는 애다. 내가 시키는 것만 하고 시키지 않는 건 안 한다고 생각하는 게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에이전트라는 거는 시키는 거든 시키지 않든 간에 이 사람이 권한을 준 거 내에서는 지 맘대로 해도 돼요. 그래서 국내의 많은 업체들이 에이전트 계약 하나 때문에 실제로는 수천 개 회사가 부도가 났어요. 잘, 근데 이것 때문에 계약 부도가 난지 몰라. 실제로는 에이전트들이 가서 계약을 하고 여러 활동들을 하고 이것 때문에 책임을 지고 본사가 책임을 지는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실제로 연예 오락 회사들도 해외에 나가서 돈을 번 회사 거의 하나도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 심지어는 제이와이피 같은 경우도 뉴욕에서만 한다고 그래도 요즘 조용하잖아요. 뉴욕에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어, 심지어는 에스엠 같은 경우도 일본의 보아가 활동할 때는 왔다 갔다 하지만 요즘 일본 얘기 안 하잖아요. 글로벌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은 에이전트들한테 사기를 당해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에이전트, 해외에 있는 에이전트와 이 국내에 있는 에이전트가 장난을 쳐가지고 실제로는 이 회사는 회사에 있는 삼백억이라는 돈이 삼 년 만에 다 허공으로 날아갔어요. 왜 날아갔느냐? 내가 글로벌 사업을 추진해 줄게요 라고 했는데 이 해외도 사기고 에이전트 도, 일을 도와줄게요 라고 하는 이 소위 말해서 이 사람들도 다 사기꾼이어가지고 실제로는 끈끈이 이것 때문에 초기, 그래서 실제로는 그것을 믿고 에이전트가 얘기하는 것을 믿고 국내 공장 부지를 짓고 공장을 짓고 실제로 다른 사업 다각화를 한다고 하면서 여러 사업들을 하면서 준비한 것 때문에 어마어마한 돈을 갖다가 쏟아부었어요. 이 회사에 삼백억에, 삼백억에, 삼백억의 회사에 흑자가 있었는데 삼백 현금이 있었는데 현금이 다 날아가고 결국에는 이 회사가 관리업종이 됐어요. 거의 부도 난 거나 마찬가지죠. 이 사장님은 수천억의 부자가 될 수 있었는데 이 사장님이 돈이 하나도 없이 거의 신용불량자 수준이 됐어요. 뭐 때문에 그랬어요? globalization을 잘 이해를 잘 못한 거예요. 본인이 생각하는 나는 내가 삼성에 있었고 내가 코스닥에 상장을 시키고 내가 사장이고 내가 사, 내가 성남상공회의소 부회장이고 뭐 이렇게 하면은 나는 본인이 전문가인 줄 알아요. 실제로 상당히 많은 계약들이 특히 글로벌 계약들 같은 경우는 그 내용을 몰라요, 사장님들이. 그래서 제가 한마디 딱 얘기하자면 반드시 전문가들을 가지고 리뷰를 받으시라. 법적 리뷰까지 완전히 받, 돈이 들더라도 괜찮다. 천만 원, 이천만 원 괜찮고 로펌 해줘가지고 서류 검토하셔라. 이것 때문에 망하는 회사는 제가 제 주변에서도 수없이 많이 봤어요. 사장님 이거 아닙니다 했는데도 어 이거 이익이 얼마나 생겼는데 하면서 망. 또 해외 글로벌에서 또 뭐냐면은 실제로 미국을 얘기할 때 미국은 마진이 삼십 퍼센트가 남아요. 남는 게 아니에요. Product liability라는 게 product liability. 물질에 관한 배상 책임이에요. Product liability라고요. 물질에 관한 배상 책임인데 물질을 만든 사람과 생산한 사람과 유통한 사람과 모든 사람들이 연대해서 무한 책임을 지는데 판매한 것만 지는 게 아니라 징벌적 손해배상을 물리기 때문에 실제로는 내가 삼십억을 남았어요. 그러니까 삼십억을 책임지는 게 아니라 무한정인 책임을 져요. 이 어느 제품이나 전기 제품이나 뭐 하나 손가락 하나만 살짝 다치더라도 심지어는 어떤 사람이 맥도날드에서 커피를 마시다가 커피가 살짝 엎질러져서 손이 살짝 뒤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원래 보통 사람은 손이 안 뒤어요. 근데 이 사람은 민감성 피부야. 과민해서 이 사람은 육십 도만 돼도 이 손이 타, 손이 이게 화상을 입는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은 화상을 안 입는데. 그러면은 맥도날드에서 커피를 팔 때는 그것까지 감안해서 온도를 낮췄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물질을 파는 사람들의 책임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맥도날드에서는 햄버거에다 커피를 먹다가 실제로 손이 살짝 데었는데 그 사람이 삼백오십억 원을 받았어요. 커피 한 잔 먹다가 무릎 찔러졌다고. 그럼 바꿔 얘기하면은 물건을 만들어서 미국에 수출하는 사람들은 거의 완벽을 해야 되고 만약에 약간의 하자가 있으면 엄청난 책임을 물어야 돼요. 우리나라는 두 가지 얘기해요. 우리나라는 바보 같아가지고 벤츠가 어마어마한 문제가 생겼고 실제로 급발진 같은 게 생겨가지고 독일차가 아우디부터 시작해서 엄청나게 미국으로부터 손해를 엄청 수조 원을 미국에 물어줬어요. 미국 사람한테 물어주고 한국 사람한테는 십 원도 안 물어줬어요. 한국에 있는 피엘도 Product Liability 너무 허술하고 실제로 보상하는 액수도 거의 없고 또 한국은 엄청 무시해도 되는 나라예요. 현재 법체계상 글로벌 위상상 한국 나라, 이란 나라와 한국이라는 국민들은 무시해도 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벤츠와 비엠더블유와 비엠더블유 사고 난 거 많이 아시죠? 아우디 같은 데가 한국에는 십 원도 안 물어줬어요. 딱 거꾸로 얘기하면은 한국에는 안 물어줘도 되는데 한국에서 만약에 외국에 물건을 수출을 하거나 거래를 했을 경우에는 무한정 물어줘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는 미국에는 화학회사가 하나도 없어요. 다 미국 내에 없어요. 외국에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유니온 카바이드 같은 회사는 인도에서 어마어마한 폭발 사고가 생겨가지고 수천 명이 인도에서 죽었어요. 미국에서 발생했으면 그 회사가 파산이 됐어요. 근데 외국이기 때문에 거기서 알아서 무마하고 끝났죠. 근데 어쨌든 한국에서 만약에 미국에 수출을 한다. 한국에서 유럽으로 수출한다. 어마어마한 책임들이 따르는 것들을 잘 몰라요, 한국 사람들이. 그래서 계약서 내용도 모르고 실제로 계약의, 계약 이후에, 수출 이후에, 매출 이후에 생기는 부담에 관해서도 몰라요. 실제로 사후 책임이 엄청나게 많아요. 삼십 퍼센트 남는, 앞으로 삼십 퍼센트 남고 뒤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한 삼백 퍼센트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상당히 많은 한국에 있는 기업인들은, 기업인들도 마찬가지고 기업을, 기업을 자문해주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이 globalization에 대한 감각이 거의 없어요. 겨우 globalization 감각은 스테이크 먹을 때 어떻게 한다, 자를 때 어떻게 한다, 숟가락 왼쪽에 놓는, 가, 뭐야, 포크 왼쪽에 놓는다, 오른쪽에 놓는다, 그 정도밖에 몰라요. 요 알고 있는 게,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게 좌빵 우물이죠. 그죠? 그죠? 여러분 도대체 포크가 어느 게 내, 내, 내 포크야 했을 때 뭐예요? 빵은 왼쪽에 있는 게 내 거고 물은 오른쪽에 있는 게 내 거다. 이 정도 알죠? 포크는 바깥에 분들부터 사용하면 된다. 이게 globalization의 스탠다드가 아니라는 거죠. 한국에 대해서 글로벌 가르치면 그야말로 와서 요 정도만 가르치고 끝, 끝이라. 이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밥은 지 맘대로 주워 먹어도 되는데 실제로 글로벌과 관련된 책임들은 어마어마한 책임들이 따른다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in.
인에 관한 거는 뭐예요? 결국에는 세계는 지금 무슨 분쟁이 중국과, 중국과 미국에 있는 분쟁도 핵심이 뭐예요? 특허 분쟁이에요. 특허 분쟁이요. 특허 분쟁이라는 건 뭐예요? 그 내용물을 보면은 결국에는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미래는 지금은 인공지능이라든지 기계화가 돼가지고 자동화가 돼가지고 기계 한 대가 사람 만 명분을 담당을 해요. 계산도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해요. 우리나라 주산, 구산, 구단, 암산, 구단이 더 필요 없잖아요. 왜요? 컴퓨터가 더 잘하니까. 그래서 미래에 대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만 살아남느냐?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사람만 나-, 살아남아요. 그래서 이 창의와 혁신이 담긴 건 어디에 표현돼요? 결국 특허로, 특허라든지 이런 걸로 표현이 되는 거죠. 자, 한국이 사실은 가장 그나마 자랑할 수 있는 게 인이에요. 이 인에 관한 건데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전문화되고 특화된 사람이에요. 독특한 사람이 필요한 거죠. 대량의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니라 어떤 사람이 필요한 거죠? 정말 독특한 사람. 음. 그래서 창업론의 핵심 중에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 창업은 결국은 사람이에요. 창업을 할 때도 창업의 삼 요소가 결국은 뭐예요? 사람, 아이템, 자금이에요. 야, 누가 할 건데? 야, 무슨 아이템을 할 건데? 돈은 어디서 나서 할 건데? 이거거든요. 가장 핵심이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음 세대가 어떻게 될 거냐도 결국에는 뭐냐? 시공인이에요. 니네 나라가 어떻게 될 거냐는 결국은 니네 나라의 이 시는 어떻게 되고 있고 이거를 어떻게 긍정적으로 만들고 있느냐. 공, globalization은 어느 수준이냐. 일본이 점차 뒤지는 게 뭐냐면은 globalization에 관해서 적응을 못하고 있어요. 일본 사람들이 외국인에 관해서 몇몇 사람을 제외하고 호의적으로 또는 자, 그, 그 말을 잘 못해요. 그 대신 싱가포르라든지 이런 나라는 홍콩도 어마어마하게 잘했지만 홍콩은 지금 특수한 상황이니까 싱가포르 같은 데는 굉장히 국제화가 돼 있어요. 영어로 자유자재하고 프랑스어로 자유자재하고 중국어로 자유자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많거든요. 한국인이 이런 수준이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인. 우리나라의 인의 가장 장점은 뭐냐면 교육을 많이 받았던데 가장 큰 단점은 뭐냐면 교육을 많이 받았다 해요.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까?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표준화된 수준은 어느 정도 되어 있는데 교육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수십 년간 획일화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창의적인 사람이 없어요. 그럼 무슨 사람만 나온 거예요? 순두부 자르듯이 자르는 사람만 나온 거지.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거는 그런 순두부 자르듯이 그냥 두부 못 자르듯이 이런 표준화된 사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독특한 사람이 필요한데 우리는 독특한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독특한 인간을 만드는 그런 구조는 오히려 우리보다는 중국이 더 낫고 오히려 우리보다는 유태인들이 훨씬 나은 거죠. 그래서 다음 세대를 우리가 과연 주도할 수 있을까? 자, 넥스트 소사이어티와 인에 관한 부분을 어, 잠깐 쉬었다가 좀 더 하겠습니다.